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낱말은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했던 세계적인 영웅 나폴레옹이 그가 전쟁에 패하고 이제 한 섬으로 유배를 가면서 남긴 말 중에 한 구절이 있습니다. 오 갈릴리 사람이여, 그대가 이겼어. 나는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지만 패하고 말았고 사랑으로 온 세계를 점령한 그대가 이겼어. 여기서 갈릴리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안 대로 예수께서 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우리에게 승리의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유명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긴다 고백했습니다. 어찌 보면 인생을 사는 그 삶 자체가 승리를 위한 우리의 소원이 있습니다마는 넉넉히 이길 수 있고 또 이겨야 하는 승리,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승리한다는 것은 영광이요, 실패한다는 것은 언제나 비참합니다. 우리가 운동 경기를 하는 선수들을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하지만 경기가 끝나고 나면 이긴 자가 있고 이제 진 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긴 자는 영광을 얻고 진 자는 말할 수 없이 비참하고 때로는 모욕까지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이기면 한 사람은 지기 마련이요, 한 사람의 영광을 누리면 한 사람은 모욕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면류관을 쓸 때 또 한 사람은 말할 수 없는 수치를 느껴야 됩니다. 인생의 삶에 참 우리가 승리한다는 게 쉽지만 않아요. 제가 전에 우리 교회 새벽 예배는 나오던 어떤 분이 자기가 하는 사업장에 저를 초청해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왜 가까운데 큰 터를 얻고 공장을 짓고 사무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 하는데 그 사무실 안에 특허를 낸 특허, 아, 그 문서가 그렇게 많아요. 그게 무슨 일을 하냐 그랬더니 그 고가도로 밑에 그 고가도로가 높으니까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사다리를 만드는 일을 하더라고요. 그게 단순한 것 같은데 그 일을, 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삼천 몇 군데가 된대요. 그 가운데 자기가 하나인데 특허를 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모방을 해가지고 기껏 만들어 놓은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특허를 낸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그렇게 이름 없는 사업을 하는데도 삼천 군데가 있다는 거 보니까 얼마나 경쟁이 심해요. 그 가운데 우리가 산다는 것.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승리는 일시적인 것으로 오늘 승리하면 내일은 패할 수 있습니다. 끝에 가서 결국 패하는 것으로 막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승리는 잠깐 비치는 번갯불 같아서 숙명적인 괴로움이 있습니다. 소위 영광이라는 것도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세상의 승리는 부분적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버는데 성공했지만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또 건강을 지키는데 아, 그 패한 것이지요. 또 어떤 사람은 출세를 했는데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도 얻었고 지위도 얻었는데 진실에 실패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굉장한 것을 얻은 것 같았는데 존경심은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도덕에서 실패했습니다. 세상은 얻은 것이 있는가 하면 잃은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해 보면 승리를 할 것도 없고 영광이라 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승리, 절대적인 승리, 영원한 승리는 과연 없는 것일까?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력도 있어야 돼요. 돈의 힘이 대단합니다. 또 지식, 지력의 힘도 대단해요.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런 말도 있어요. 그 외에 권력이나 또 영도력, 지도력, 덕의 힘, 영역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힘의 원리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힘이라는 건 항상 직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기둥으로 말하면 고등 기둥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굽은 기둥은 결국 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인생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직선적으로 사는 사람이 결국은 어, 성공에 가깝습니다. 또 힘은 단순한 가운데 있어요. 복잡하면 힘이 흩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으면 기억력을 잃어버린다는데 의학적으로 보면 나이가 많아서 기억력을 잊어버릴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왜 기억력이 없어진다고 느낍니까? 생각이 복잡한 거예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무엇을 보든지 한 가지만 생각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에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단순한 마음, 깨끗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신앙생활도 좀 단순해야 돼요. 그래야 믿음도 있고 힘이 있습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할 때 단순한 마음으로 복잡한 것은 잊어버리고 찬송할 때 찬송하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우리가 생각해보면 공부할 때 놀 생각하고 놀 때 공부 걱정하는 아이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못하고 마는 거예요. 단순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무엇이든지 그래야 우리가 일을 이룰 수 있는 성공이 있는 것입니다. 또 힘은 결정적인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이럴까 저럴까 하는 동안에는 진정한 힘이 발휘될 수가 없어요. 다시는 선택할 수 없고 고칠 수 없다는 그런 결정적인 상태에 있을 때 힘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해도 괜찮고 안 해도 괜찮고 이러면 힘이 없는 거예요. 뒤돌아보지 말고 결정적으로 나가야 힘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힘은 합쳐져야 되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집합해서 밀고 나갈 때 힘이 되는 겁니다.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일단 목적을 세웠으면 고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목적을 향해서 나갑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반드시 보탤 것이 있는데 도덕적인 뒷받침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결국은 도덕적 존재이기에 선한 일에 강할 수는 있어도 불의한 일에 강할 수는 없습니다. 선해야 되고 의로워야 되고 그리고 결국은 이타적이어야 됩니다. 이기심처럼 사람의 능력을 마르게 하는 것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눈치 볼 것 없이 무언가 인류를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아니면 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런 명분을 세워놓고 나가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늘 나만 생각하는 사람은 그 양심조차도 그를 성원해 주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도 역시 자기를 성원해 주지 않음을 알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나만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이거 하나님도 내 편이 아니지 않을까. 항상 자기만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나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면 바울의 심의 경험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결단하고 예수의 제자가 된 다음에 삼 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에서 기도하고 수양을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그가 사도가 돼서 복음을 증거한 지가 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가 십 년이라는 것은 많은 시간인데 십 년 되면 완전히 그 일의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는 지식의 힘도 있고 믿음의 힘도 있고 전적으로 의탁하는 헌신의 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 경험의 힘까지 있어요. 사람이 해보지 않은 일을 하려면 주저하게 되는데 십 년의 경험의 힘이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어찌 보면 모든 것을 다 갖춘 자 같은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가 고린도에서 처절하고 나약해서 그의 인간의 연약한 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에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떨었노라. 왜 천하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나약해졌을까요? 본문에 보면 그 암시가 있습니다. 자기 의지, 자기 지혜, 자기 경험, 자기 어떤 것을 의지하려고 했을 때 약해졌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다 끊어버린 줄 알았는데 아직도 끊지 못한 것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제자훈련을 할 때 첫 시간에 아, 간증문 쓰게 합니다. 간증문 쓸 때 제가 세 가지 요약해서 쓰라 그래요. 첫 번째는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삶의 모습. 두 번째는 예수 믿음을 믿게 된 동기. 세 번째는 예수를 믿은 이후에 나의 삶의 모습과 신앙 고백. 그러니까 예수를 믿기 전과 믿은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전의 삶은 다 죽어버린 줄 알았는데 완전히 죽지 못했고 다 부정해버린 줄 알았는데 아직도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약해졌다는 거예요. 어, 실, 실제로 보면 어떤 사람이 술 끊은 지 삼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술 냄새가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심지어는 장로의 직분 받고도 그 포장마차 옆에 지나가면 야, 그 참새구이 해가지고 술 한잔한 거 그 기억난다고 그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상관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직도 미련이 남아있어요. 다 나은 부스럼도 다시 긁으면 피가 나는 거예요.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래서 약했다. 그러면 사도 바울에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힘있게 복음을 전하다가 아덴으로 갔습니다. 아덴은 지금으로 말하면 아테네입니다. 그 철학의 도시로 갔는데 거기 가보니까 철학을 많이 공부한 사람들이 새로운 철학을 배우냐고 열심을 품고 있어요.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이 살았던 철학의 본산지에 도착해서 학자들과 변론하니 옛날 솜씨가 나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성인이었거든요. 그리고 철학에 대해서 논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거기 가보니까 한 비석이 있는데 그 비에, 비석에 너희가, 어, 우리가 모르는 신에게라는 비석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사도 바울이 너희가 모르는 섬기는 하나님을 내가 아노라. 그러면서 한바탕 연설을 했어요. 그 연설은 아주 명연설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어요. 그는 다른 곳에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는데 아테네에서는 교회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별로 핍박도 없었는데 그는 실패하고 고린도에 갔어요. 고린도에 갔을 때 그는 전도할 용기를 잃어버렸어요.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 천하에 사도 바울이 완전히 낙심하게 된 거예요. 유대인들은 항상 한 사람 이상씩, 하나 이상씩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훨씬 굶어 죽게 됐을 때 그 기술을 통해서 호구지체로 살기 위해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그도 사도 바울도 하나의 기술이 있었어요. 그것은 천막을 짓는 일입니다. 그 천, 호구지책으로 천막을 짓는 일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낙심하면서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어찌하여 네가 이렇게 잠잠해 하고 있느냐? 이 성에 구원받을 자가 많다. 담대히 말하라. 그래서 다시 그는 용기를 가지고 복음을 전함으로 그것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낙심하고 큰 고민에 빠졌습니까? 옛날 일을 기억하기 때문이에요. 너희 가운데 있을 때 내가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바울은 권력이나 죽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인 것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어떠한 것도 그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런데 왜 약해졌습니까? 여러분, 병이 났다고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병이 났을 때 그 정신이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 실패했다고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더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환난이 사람을 더 강하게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환난에 무서운 자가 아니라 오히려 더 담대하고 강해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문제는 자기 신뢰예요. 자기 교만, 자기 지혜, 자기라고 하는 문제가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의 깊은 고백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없어질 줄 알았던 혈기가 다시 나오고 다 없어진 줄 알았던 자기 교만, 자기 애가 그대로 자기 속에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남아있는 한 절대로 나는 강한 자가 될 수 없고 지혜로울 수 없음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자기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는 일에, 자기를 부정하는 일에 실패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했어요. 십자가는 내가 죽는 거예요. 이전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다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자기 부정 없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 언젠가는 내가 나를 믿는 것이지 예수를 믿는 것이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몸을 쳐서 나를 복종케 한다 그랬어요. 자기를 쳐서 자기를 다스리는 일에 패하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멀리 바라보는 그런 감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 죄는 거기서 끝났어요. 죄의 값은 죽음인데 그 죽음의 문제가 십자가에서 끝난 것이에요. 죄를 짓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나중에 죄를 회개한 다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이상하게 나를 끌고 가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죄를 짓지 않고 싶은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제가 안양교도소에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에서 이제 복음 전할 때 그 전과 뭐 십 번, 이십 번 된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출소하기 전에 그들이 꼭 기도를 해달라 그래요. 교도소 안에 있으면 괜찮은데 교도소에 바깥에 나가면 술 먹게 되고 뭐 나쁜 짓 하게 되고 결국은 다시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못 이기겠다는 거예요. 교도소 안에서 모든 걸 다 끊어버리니까 이길 수 있는데 교도소 밖에만 나가면 못 이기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죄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그거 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죄 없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끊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 안에서 내 삶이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 거듭남의 체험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십자가의 체험이 없으면 맹탕입니다. 그냥 뭐 습관을 쫓아 교회 나온다고 신앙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내가 철저히 죽는, 내가 죽어지는 그 체험, 그 체험이 있어야 돼요. 제가 요즘 수요일 날마다 그, 그 열 시에 아침에 이제 병든 분들이 몇 분이 와서 같이 기도하는데 한 사람은 그렇게 많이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초신자 이제 성경 공부하는데 그렇게 많이 울어요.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알게 되면 우리의 죄값이 자꾸만 생각이 나고 말로는 고백 못하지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죄가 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죽는 체험, 그 십자가의 체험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겐 흔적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기에 박혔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예수와 함께 죽어서 장래 진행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죄악은 더 이상 나를 주관하지 못합니다. 죄는 나를 주관하려고 해요. 어디까지? 결국은 그 죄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그 죄값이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아직도 무엇인가 남아있습니까? 그러면 근심 속에 있어야 되고 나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제삼의 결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결단은 예수 믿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고, 제이의 결단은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이제 고백하는 것이고, 제삼의 결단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의 결단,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이의 결단, 전생을 복음 위해서 바치는 결단, 그리고 세 번째 결단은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십자가만 알고 십자가만 높이고 십자가만 믿고 나갈 때 여기에 바울의 힘의 신비가 있는 거예요.
제가 교회를 다시 이곳에서 시작할 때 예배당을 해올 때 그 목사님들이 아, 십자가를 바깥에 달아야 되지 않냐고. 합동 측에서는 십자가가 자꾸만 우상이 되니까 달지 말자 그러는데 십자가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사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경험 속에 뭐가 있습니까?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아니면 우리는 진정한 힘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은 십자가 속에서 힘의 신비를 깨달았습니다. 최고, 최강, 그 최대의 능력을 십자가 안에서 찾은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하고 생각지도 않기로 하고 십자가만 의지하는 제삼의 결단을 한 거예요. 이 길이야말로 의롭다 하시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로서는 자기를 부정할 길이 없어요. 십자가만이 나를 이길 수 있고 의의 보증이 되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치고 싶은 죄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 죄의 문제를 내 힘으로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아무리 결단하고 혈서를 쓰고 별짓을 다해도 그 죄를 넘어설 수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로 내가 이 죄, 죄 모든 것을 끊어버리고 이제는 생명 있는 자의 삶을 살기로 합니다. 이 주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 여러분 개인에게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은 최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로 보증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강하게 되고 사랑을 실천함으로 강할 수 있는 거예요. 미움은 사람을 나약하게 만들고 사랑은 위대한 능력의 발상입니다. 약속된 결정적 미래를 바라보고 있기에 사도 바울은 강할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힘의 신비를 체험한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십자가의 신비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를 이길 수 있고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믿을 때 죄인이면서 의인으로 사는 영광의 신비를 발견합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전할 때 오직 십자가만 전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남을 알고 있어요.
제가 설교를 할 때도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지식을 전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것만 분명하게 여러분이 깨달으면 더 이상 설교는 필요 없는 거예요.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신앙으로 죄를 이기고 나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랑과 의와 진리의 승리, 영원한 승리는 십자가에 감춰진 신비로운 능력이에요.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로 이기는 것이고 그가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는 그리스도의 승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실패한 과거를 후회하지 마세요. 이제는 이 실패를 완전히 시인하고 오직 십자가로 새로운 차원에서 승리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를 체험하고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고백할 때 진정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사랑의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